저희가 각자 서바이벌에서 하다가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 명이 다 한 명 한 명 되게 각자의 개성도 강하고 특징도 굉장히 강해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그런지 참여할 수 있는 컨셉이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유닛 활동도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닛 활동도 굉장히 다양한 컨셉으로 각자 각자 나눠서 참여도 할 수 있는 부분이고, 앞서 보여드렸듯이 저희가 작사도 참여할 수 있고 그리고 안무도 참여할 수 있고 <laughs> 많은 부분에서 참여가 가능할 수 있는 게 굉장히 강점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음.
저희는 안 그래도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걸그룹이 완성된 거였으니까 국민 프로듀서님들이 저희가 어떻게 시작을 했고 어떻게 끝이 났는지 그 준비 과정을 다 공개적으로 보신 게 좀 차별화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음.
아, 그러네요.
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다 봐오셨던 분들이고
네네.
음.
그런 것 같아요.
사람이 같이 오래 지내다 보면 서로 닮는다고 하잖아요. 근데 저희는 다 다른 기획사에서 연습을 해오던 친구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만나서 의견을 내고 퍼포먼스를 이제 저희끼리 의견을 모아서 만들었을 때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만들어지더라고요.
네. 음.
그래서 저는 IOI 활동을 하면서 많은 걸 보여드리겠다 위중에 저희가 더 참여를 많이 해서 그동안 음, 기존의 걸그룹 선배님들과는 조금 더 색다른 무대를 좀 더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.
어.
네, 저는
어.
음.
그걸 저희한테 기대를 하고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.
좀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생각.